안녕하세요. 핵과 자, 여러분들 오늘은 로블록스의 놀이공원 타이쿤 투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핵꿀입니다. 와우!
이게 재밌어요.
엄청나죠? 오케이.
서버 응답 대기 중. 아까 한 시간 전에 이거 했었거든요. 지금 공원 로딩 중입니다. 공원 로딩 다 된 것 같고요.
어?
왜요? 공원 로딩 중이에요?
아니요? 이상해요. 갑자기 이상하게 됐어요.
봅시다.
이거 봐봐요. 이거 누르래요. 아, 튜토리얼이네. 튜토리얼 건너뛰기 됐어. 튜토리얼 끝났어. 그런데 왜 튜토...
그러니까 리셋됐네요.
아, 나 안 할래요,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리셋, 아니, 그게 아니죠.
아니,
저기요, 저기요. 핵고씨.
예?
그러면은, 어, 리셋됐으면 그냥 하지 말고, 일단 제 집으로 오세요.
아니, 쓸,
음, 일, 일단, 일단 오라고요. 그리고 이게 리셋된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일단은 제 놀이공원으로 오세요. 리버 래피드를 하려면은, 아, 이게 필요하고.
음,
그냥 대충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봐도 리셋된 것 같아. 진짜요.
아무리 봐도가 아니고 일단 제 집으로 오라고 말했어요, 안 말했어요? 아니, 그렇게 말하지 말고. 아니, 알겠어요가 아니잖아요, 그건. 이상한 소리 좀 내지 마세요.
제 집으로 오고 있어요. 아니, 오고 있냐고요.
네, 가고 있습니다.
어, 이거 너무 심했다. 아니, 잠깐. 아니, 제발. 아니, 좀. 리버 래피드를 일단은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이 공터가 있긴 하거든요. 여기에 그냥 대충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오고 있어요, 진짜.
응.
오고 있어요, 진짜 하니까, 응, 뭐죠?
아, 리스.
그게 그렇게 서러울 일이에요.
지금 어디 있죠?
됐고요. 됐고, 출구.
쟤네들 안 오면 안 오는데.
자, 리버 래피드도 완성.
어, 누나.
네. 어디 있어요?
응.
어, 저기.
응.
꽃이.
나 여기 있는데.
어, 여기 있네. 제가 여기로 오라고 한 이유가 뭐냐면요.
응.
이 리버 래피드 얼마나 재밌는지 한번 경험만 해보세요.
아, 그럼. 응.
오, 출발한다. 어때요? 재밌어요?
응.
재미없어요?
아, 리셋됐어.
그러면 여기서 계속 놀, 놀세요. 놀고, 그리고 놀다가 그렇게 합시다. 어떻게 하냐면요.
나와서 다시 들어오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 그렇게 해보세요. 나갔다 다시 들어와 보세요. 여기 사이에, 사이에 중간에 나무들을 설치해 주도록 할게요.
싫어.
어, 어, 어! 됐다.
좀 꾸며줬고.
야! 다시 리셋 안 됐다. 리셋 안 됐어.
어, 진짜요? 와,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좀 신나.